타야 돼요. 근데 안 와요. 아, 그거? 어. 조금 씹어.
네, 첫 번째 숙소를 체크인, 아, 체크인? 체크아웃을 하고 두 번째 숙소 가는 길입니다. 보고 있을게. 오늘은 육 번을 타야 돼요. 근데 안 와요. <laughs> 여기가 짠차. 이런 거 안 어울려요. <laughs> 여기는 칭다오의 중산로에 위치한 성당에 나와 있어요. 여기는 중산로 케이에프씨 옆옆 쪽에 있는데요. 와, 드림캐쳐 사고 싶다. 보다.
어, 이것도, 어, 이것도 예쁘다, 이거. 퀄리티가 다르다. 그치?
도착했당. 시간 입구는 왜? 짠! 칭다오 맥주입니다. 진짜 맛있어. 맥주가 깔끔하고.
진짜?
응. 칭다오 맥주 왜 알아주는지 알겠다. 어, 땅콩! 진짜 맛있어.
맛있어?
응.
맛있긴 해.
나 이거 사갈 거야.
진짜?
응. 오. 좀 더
음.
땅콩 소스. 난 좋아해. 음. 이거 이렇게 하는 거 맞아?
조금씩 어. 됐다.
와인잔인데 너무 많이 따는 거 아니야?